Y가 x의 함수가 아닌 것을 골라라. 그래서 y가 x 값을 넣었을 때 출력되는 값이 아닌 경우를 고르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이렇게 x 넣으면 y 나올 때 요 안에 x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자연수 x 함수냐 아니냐? 요거 하나 넣었을 때 요게 하나만 나와야 된다. 그죠? 자연수 x의 약수의 개수. 약수의 개수는 뭐 하나가 나오죠. 그죠? 약수의 개수는 정해져 있죠. 그죠? 정해져 있냐 안 정해져 있냐 이런 얘기. 약수의 개수는 정해져 있죠. 그러니까 이건 함수예요. 네. 뭐 예를 들어서 x가 8, y는 f8 그러면 얼마야? 8의 약수 몇 개예요? 1, 2, 4, 8, 4개죠. 이렇게 딱. x 10, y는 f10, 10의 약수는 1, 2, 5, 10, 4개죠. 이게 어차피 x 넣으면 y 값이 이렇게 탁탁 나오죠. 그죠? 이렇게 하나로. 함수가 맞습니다. 절대값 x인수, 절대값 x인수. 그러면 만약에 x가 4다. 그럼 y는 f4가 될 텐데 절대값이 4인수는 4도 되고 마이너스 4도 되고 안 되죠. 이렇게 돼요. 정해져 있지가 않습니다. 15리터를 x명이 똑같이 나누어 마실 때 한 사람이 마시는 물의 양은 y다. X가 뭐 3명, y는 F3. 15리터를 3명씩 나눠 먹으면 5리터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죠. 당연히. 사람 수가 정해지면 사람 수에 따라서 먹는 물의 양은 당연히 정해지겠죠. 그래서 함수, 그죠? Y는 fx 15명이 x명이 15리터를 x명이 나눠 먹은 물의 양. 이렇게 이제 규칙이 생기죠. 그죠? 자, 시속 10km로 x시간 동안 간 거리. 자, 시속 10km. 무슨 말입니까, 이게? 1시간에 얼마 가요? 10km를 간다. 그럼 x시간에는 10xkm를 가겠죠? 네. 그 얘기는 딱 정해진다는 얘기죠. x시간이 정해지면 거리도 정해진다는 얘기입니다. Y는 fx 10x 이렇게. 1시간이면 10km, 2시간이면 20km 이런 식으로 함수죠. 둘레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의 넓이.
이게 정해질까요? 둘레의 길이가 정해진다고 넓이가 정해질까요? 그래서 x가 뭐 20이면 둘레의 길이가 20이면 이렇게 되죠. 5, 5, 5, 5 이런 애도 되지만 또는 어떤 애? 8, 2, 8, 2 뭐 이런 애도 되거든. 그러니까 y 값이 f20인데 그럼 둘레의 길이가 20인 도형의 넓이는 25도 되고 16도 되고 20 말도 안 된다. 이런 건 함수가 아닙니다. 아시겠죠?